어제는 성체헌시 앞에서 제가 유치원에서 아이들하고 행복했던 시간들이 떠올랐어요. 아이들과 요리 수업을 하고 맛있게 간식을 먹고 동극을 하고 또 물감놀이를 하고 그림놀이를 하고 동극을 하면서 같이 함께 만들었던, 함께 바느질도 하고 함께 나눔을 하고 함께 영화를 보고 마음 나누기를 하고 특히 인사이드 아웃 가지고 색깔놀이를 했던 그 많은 시간들의 기쁨이 떠올라서 그것조차 성모님께 바쳐드리고 내가 내 삶에서 기뻤던 순간들을 주님께 떠올리면서 하나하나 어렸을 때부터 바쳐드렸어요. 그러다가 어린 시절 힘들었던 순간부터 다시 기쁨으로 시작했다가 고통으로 끝나긴 했지만 그 사이사이에 바련산에, 십자산에 그 바위 속에 숨어있는 작은 꽃처럼 순간순간 제게 기쁨을 주셨던 그 순간들에 대해서 즉시 즉시 바쳐드릴 수 있었어요. 우리 아이들과 함께 유리왕 비룡을 보면서 행복했던 겨울방학의 그 가난한 행복들, 김치볶음밥밖에 해먹을 수 없었지만 그래도 행복했던 아이들과 함께 새벽 미사를 아이들 복사 세워주러 새벽에 추운 아이들을 깨워서 데리고 갔을 때의 그 기쁨, 그 환희와 고통과 빛과 영광의 신비를 묵상하면서 성모님께 다 바쳐드릴 수 있었어. 가슴 아프고 또 행복했다가 또 가슴 아픈 그런 순간들이었지만 모두 다 바쳐드릴 수 있어서 감사했었어요. 엄마, 오늘도 수호천사가 앞장 세워주시고 미카엘, 가브리엘, 라파엘 대천사가 앞장 세워주셔서 오늘도 이끌어주세요. 아멘.